이게 한 몇 곡이 쌓이니까 정말 엄청나지는군요.
아니, 태희 씨 왜 안 누르셨어요?
저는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제 기억 속에 더 남아있는 건 현빈 씨 버전이에요. 그 남자.
어, 현빈 씨.
그 노래도 차트에 일 위를 한번 했었던 것 같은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예, 입대 전에 발표했었죠.
이렇게 바라만 보면 혼자 이 바람.
아.
우리 김소희 양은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
어, 싫어요. 어, 싫어요.
그렇게 싫어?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이게 최선이에요?
이게 최선입니까? 확실해요?
그리고 거품 키스.
아, 그래, 커피.
거품 키스 뭐죠?
이거 이거.
털모자 쓰고.
이렇게 거품, 거품이 커피를 마시다 이렇게 묻잖아요. 여자들은 왜 그래? 여자들끼리 있을 때 안 그러면서 꼭 남자들끼리 있을 때 이러더라. 그래서 이렇게 가면서 닦아주면서 이렇게 딱 거품, 거품 이렇게 입에 묻힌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제가 하는데 반응이 다 왜 이래요?
네가
너는 그냥 그 동네에서 현빈 따라하는, 그지?
진짜 양아치 같아. 진짜 양아치 같아.
아, 여자들 왜 그러냐? 니네끼리 있을 때 안 그러고 우리끼리 있을 때 미치냐?